자, 이어서 오늘 나온 라마 한번 이제 스킬 정도만 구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스탠스를 이렇게 하면은 주먹 발차기 이렇게 해가지고 주먹 발차기 스택을 이렇게 쌓을 수 있어요. 그리고 이 스택에 따라서 사용할 수 있는 스킬이 달라집니다. 샤마타라는 스킬을 쓰면 이제 스택이 바로 초기화가 되고, 이런 식으로 삼, 일 하면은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나가고, 뭐 이, 삼 하면 뭐 요거 나가고, 뭐 이런 식으로 이게 좀 정해져 있어요. 자, 그래서 어 일단은 첫 번째 스킬 렁공, 요거는 이제 대쉬기입니다. 그냥 요렇게. 일단은 지금 cleric에게 가장 부족했던 부분 중에 하나가 이제 대쉬기인데, 어, 대쉬가 가능하고 대쉬 중에 이제 무적이 됩니다. 텔포처럼. 그리고 이 흘리기, 흘리기를 사용하면은 어, 흐름 읽기라는 게 이제 생기는데 신체 활성화 감소를 하지 않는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제 신체 활성화가 뭐냐면 적 근처에 있으면 라마의 최종 데미지가 올라가는 그 버프가 생기는데 적이 근처에 있으면, 아, 적 근처로 한번 가볼까요? 신체 강화를 찍으면 이렇게 신체 활성화가 올라가죠. 근데 이게 원래 적한테 맞으면은 스택이 까여요. 다시 까였다가, 아니 계속 다찌가 뜨는데 까였다 올라갔다 하는 게 보이죠? 근데 요거를 이제 요 스킬을 사용해주면 맞아도 신체 활성화가 감소되지 않는다, 십 초 동안. 요거는 이제 쿨 타임이 삼 초라서 계속 눌러주면 계속 쓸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냥. 자, 그리고 요 흘리기 아츠를 사용할 경우에는 흘리기를 사용하면 이제 추가로 받는 피해 오십 퍼센트 감소가 있는데 버프 중에 이제 아츠를 사용하면 오십 퍼센트 감-, 피해 감소가 없어지고 어, 렁공을 쿨 타임을 초기화시켜줘요. 렁공이 요 대쉬기거든요. 요 대쉬기 쿨 타임을 초기화시켜주는 효과로 이렇게 변경이 가능해서 어, 필요에 따라서 어, 대쉬기가 자주 필요한 곳에서는 아츠를 쓰고, 대쉬기가 자주 필요하지 않고 그냥 피해 감소를 받으면 더 좋은 곳도 있을 거 아니에요. 이제 그런 곳에서는 아츠를 끄고, 어, 이런 식으로 이제 선택적으로 사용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스킬 하나씩 살펴보죠. 어, 일단은 타개, 다리 걸기. 요건 이제 중첩, 아까 처음에 설명드렸던 중첩에 따라서 이제 스킬이 바뀌는 거예요.
주먹 삼중첩, 발차기 일중첩, 요거, 요거는 타개, 그리고 다리 걸기는 주먹 일중첩, 발차기 삼중첩입니다. 중첩 같은 경우에는 스탠스를 사용하고 어, Z를 사용, Z를 사용해가지고 평타를 칠 경우에 어, 주먹 스택이 하나씩 쌓이고요. C키를 눌러서 어, 보조 공격으로 공격을 하면 발차기를 합니다. 이제 발차기를 해서 맞출 때마다 발차기 스택이 하나씩 쌓이는 거죠. 그래서 이제 주먹 삼중, 삼중첩, 발차기 일중첩 이렇게 사용을 하려면 어, Z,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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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그리고 이제 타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넘어가야 되겠죠. 이 둘 중에 하나를 골라서 쓰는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둘 중에 하나만 쓰면은 이런 식으로 하면 다리 걸기가 이렇게 됐죠. 다리 걸기 활성화된 상태 이렇게 어, 범위는 꽤 괜찮습니다. 그런데 이제 쿨타임은 삼십 초예요. 삼십오 초. 한, 둘 중에 하나만 쓰면은 쿨타임이, 아이고, 어, 쿨타임이 돌아버려. 그래서 둘 중에 하나만 이렇게 쓰면 되고요. 어, 대신에 이제, 어, command 입력을 어느 정도 해줘야 된다는 거잖아. 그래서 좀 외워가지고 이렇게 해야 되고, 그리고 스킬들이 그냥 이렇게 내가 아무거나 쓰는 게 아니라 상황에 따라서 써야 돼요. 그래서 이 타개 다리 걸기 같은 경우에도 타개는, 어, 칠십 범위에 적이 적을수록 데미지가 증가하는 공격이고요. 그리고 다리 걸기는 칠십 범위에 적이 많을수록 데미지가 증가하는 이제 단일기, 광역기 요런 개념이에요. 그래서, 어, 단일이 필요한 곳에서는 타개 command를 외워가지고 타개를 써야 되고요. 광역이 필요한 곳에서는 다리 걸기 command를 외워서 다리 걸기를 사용해야 되고 뭐 이런 식이겠죠. 근데 이제 데미지는 일단 특성이 하나도 안 찍혀있는 상황인데 삼천 퍼에 일, 칠 타, 타개가 삼천 퍼에 칠 타, 그리고 다리 걸기가 삼천구백팔십육 퍼에 오 타예요. 상당히 일단은, 어, 데미지는 일단 되게 셉니다. 그리고 요런 이런 이제 신체 활성화 해가지고 최종 데미지 증가도 있고요. 신체 활성화가 최종 데미지가 이제 팔 퍼센트씩 증가해요. 그래서 오중첩이니까 최종 뎀 사십 퍼센트 증가거든? 요 오중첩 유지하면은. 그러니까 데미지가 존나 센 거야, 이 정도면. 자, 그리고 또 다른 스킬들도 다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타개를 한번 써볼게요, 이번엔. 주먹 세 번, 발차기 한 번. 자, 그런데 만약에 내가 주먹 세 번, 발차기 한 번 누르다가 손이 떨려가지고 주먹 한 번 더 눌렀어. 그러면 이제 삼 번에 있는 요 스킬, 샤마타를 사용해서 이제 전체 초기화를 해주는 거예요. 얘는 이제 뭐 지속시간도 있지만 우리가 급한, 급할 때는 저 팔 초를 기다릴 수가 없잖아. 샤마타 싹 써서 초기화 시켜주고 다시 누르면 되는 거지. 이렇게 해서 타개.
요런 느낌. 데미지는 일단 엄청 셉니다. 자, 이어서 급소차기, 산부수기. 급소차기 같은 경우에는 어, 적이 적을수록 데미지 증가, 산부수기는 적이 많을수록 데미지 증가입니다. 이삼 삼 이에요. 자, 요것도 데미지가 상당히 세죠. 사천 퍼에 칠 타, 산부수기는 이천팔백 퍼에 팔 타. 그리고 요렇게 데미지가 높을수록 특성 효율도 되게 좋아요. 요런, 어, 요런 이제 캐릭터들은 특성 효율도 되게 좋기 때문에 데미지 증가치도 상당하겠죠. 특성을 찍으면, 상태까지 다 찍으면. 자, 급소차기 보겠습니다. 딱딱 딱딱딱. 여러분 이제 급소차기죠. 아, 왜, 왜 옆에 있는 애가 맞냐? <laughs> 이어서 이제 산부수기 보겠습니다. 산부수기 삼, 이 <laughs> 셋, 하나, 둘. 그러면 이제 산부수기. 아, 요건 이제 좀 그럴듯한 광역기. 기습차기, 날아차기거든요. 기습차기는 적 뒤로 순간이동을 해서 적이 적을수록 최종 데미지 증가. 그리고 날아차기는 지정한 곳으로 날아가서 어, 주변에 적이 많을수록 최종 데미지 증가. 그러니까 하나는 타겟이고 하나는 이제 지정해서 날아가는 거죠. 자, 기습차기 보겠습니다. 기습차기 이, 사죠. 이, 사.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그러면은 이제 기습차기. 요, 요건 단일 스킬인 것 같아요. 자, 마지막으로 이제 날아차기. 사, 이, 사, 이 날아차기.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날아차기 이제 약간 광역이니까. 자, 요런 느낌. 날아차기 쓰고 런공 쓰고 요러면 이제 이 단 대시도 가능하죠. 자, 그리고 이어서 이제 만파 능라격입니다. 만파 능라격은 천사백 퍼에 이십 타짜리 스킬이에요. 미친 스킬이죠. 이십 타. 심지어 광역이네. 와, 씨. 대상수가 다섯 명, 다섯 명 때리는 천사백 퍼에 이십 타. 만파 능라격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 기회포착이라는 특성이 또 있어요. 타개 다리걸기, 급소차기, 산부수기, 기습차기, 날아차기로 적을 공격 시 칠 퍼센트 확률로 근육이동 버프가 걸리는데, 근육이동 버프가 걸리면 만파 능라격 재사용 대기시간이 적용되지 않습니다. 만파 능라격이 재사용 대기시간이 걸려있으면 쿨타임을 즉시 초기화해줍니다. 그래서 요런 이제 특성도 있고, 이, 이 천사백 퍼센트의 이십 타짜리 스킬을 이제 내가 다른 라마 스킬을 사용할 때마다 칠 퍼센트 확률로 초기화를 할 수 있는 거예요.
아, 만파능라격 쓰고 이런 식으로 Q 쓰고. 자, 이제 뭐 남는 시간에 이제 다른 스킬 쓰면서,
가기
아, 이 데미지 차이 보세요. 데미지 차이.
징벌의 기
얘네는 안 죽어. 크루 스킬로는 안 죽거든? 근데 아, 삼, 삼, 일 요거 하면 오버킬이 뜹니다. 일단 <laughs> 지금 밸런스가, 데미지 밸런스가 좀 안 맞는 상황이긴 해요. 아, 얘들 이게 다 오버킬이 떠요. 이게 지금 요거는 오버킬이 안 뜨네. 아, 그리고 만파능라격 이런 식으로 일단 캐릭터 성능이나 아니면 이제 뭐 여러가지 유틸리티도 되게 좋고 이펙트도 나름 멋있고 데미지는 말할 것도 없이 엄청 세고요. 그동안 cleric 고생 많았다라고 하면서 주는 직업이라고도 볼 수 있는데, 사실 이제 command가 상당히 복잡하기 때문에 <laughs> 아무나 할 수는 없죠. command가 상당히 복잡하고 그것뿐만 아니라 이제 흘리기를 삼 초마다 계속 눌러줘야 돼. 그거 하는 동안 이렇게 공격을 받아야 요게 십 초가 지속이 되는 거예요. 흐름 읽기가. 아, 이 캐릭터 이거 어떻게 함. 아, 심지어, <laughs> 심지어 저거 다찌 뜨면은 안, 안, 안 켜지네, 이거. command 입력에 반격기까지? 일단, 일단 난 모르겠다. <laughs> 일단 난 모르겠고, 어, 케라우노스나 하러 가겠습니다, 저는. 예, cleric 분들. 근데 캐릭터는 진짜 세네요. 캐릭터는 진짜 세네. 그거는 인정. 캐릭터는 진짜 센데, 열심히 한번 해보십시오. 예. <laughs> 근데 이게 완벽하게 하면 진짜 세기는 할 듯. 근데 리스크만큼 데미지를 진짜 세게 줬어요. 그거는 요런, 요런 거는 진짜 괜찮은 것 같아. 리스크, 리스크에 비례해서 하이 리스크가 있는 만큼 그 어려움을 극복했을 때 엄청난 데미지를 주잖아. 근데 반대로 뭐 이런 크루 같은 애들은 이제 딸깍 하면은 스킬이 다 나가잖아요? 크루. 그냥 뭐 이러면 스킬 다 나가잖아. 이런 애들은 굳이 이제 데미지가 이렇게 셀 필요가 없다는 거지.
징벌의 기
얼마나 쉽습니까? 라마. 이런 식으로. 야, 이거 야, 이거? 어, 나, 나 벌써 좀 익숙해졌는데? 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할 필요 있죠. 근데 command 입력보다 더 빡센 거? 이제 흘리기. 공격에 맞춰서 이제 삼 초에 한 번씩 흘리기 이렇게 써줘야 돼. 흘리기 안 쓰면은 <laughs> 씨, 흘리기 뭐, 아, <laughs> 나 이 흘리기 때문에 못하겠다. 흘리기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예, 흘리기, 근데 흘리기를 잘해야 진짜 세겠지? 어, 흘리기를, 흘리기를 하면은 얘가 이제 신체 활성화가 감소가 안 되기 때문에 이제 흘리기를, 딜을 잘 뽑으려면 계속 흘리기를 십 초 이제 끝나기 전에 계속 흘리기 켜줘야 되는데, 안 켜도 뭐, 어, 그냥 일상생활에는 문제가 없다. 일상생활에는 문제가 없는데, 만약에 내가 뭐 주보레, 보스 협동전 요런 거를 노린다든가, 아니면 좀 더 타이트하게 시간 기록, 순례자를 한다든가 이러면은 이제 흘리기를 잘 해야 되겠지? 근데 흘리기 못해도 그냥 안 맞으면 되긴 해. 어, 사실 안 맞으면 돼요. 안 맞으면 흘리기 안 해도 돼. 애당초 안 맞으면 된다. 자, 그리고 이제 라마의 되게 특별한 점 중에 하나가 스킬 보세요. 스킬에서 여러분 뭐가 느껴지시나요? All master입니다. 스킬 트리가 필요 없어요. 스킬 트리가 필요 없어. All master, all master. 요거는 진짜, 요건 진짜 잘 생각한 것 같아요. 자, 일단은 라마, 어, 좀 특색 있는 직업이 나온 것 같아요. 어려운 만큼 강한 데미지. 근데 이제 문제는 쉽고 강한 데미지가 있는 그런 캐릭터들에 비해서 얼마만큼 더 강한 느낌을 줄 수 있는가, 그게 이제 좀 중요하겠죠. 근데 이게 또 익숙해지면 그렇게 어려울, 어렵지 않을 것 같기도 하고, 익숙해지면.